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패들렛과 구글 프리젠테이션 활용을 통한 blended learning 기간 수업과 평가 방안 모색이라는 주제로 선생님들과 고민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학기 때에도 아마 blended learning 기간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아, 이럴 때 이 학기는 좀 일 학기와 조금 다른 면이 좀 부각될 것으로도 보이는데, 이럴 때 우리가 스마트 교육 방법을 몇 가지라도 좀 더 알고 이 학기를 만난다면 좀 더 우리가 좋은 교육으로 애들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일단 화두를 던지는 또 측면에서 패들렛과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애들이 애들끼리 협력해서 어떻게 좀 과제를 해결하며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패들렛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패들렛은 일단 다음, 다음 검색창에서 어, 영어로 패들렛, 예, P A D L E T라고 치면은 예, 이렇게 홈페이지가 뜹니다. 이렇게 검색, 이제 이렇게 누르시면, 예, 저는 회원가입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예, 제가 예전에, 저는 한 오 년 전에 이 패들렛 십, 예, 한, 한 오, 십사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예, 육 년도 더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패들렛을 이용하다가 월배 우리 학교 와서는 이용을 못 했는데, 이곡중학교에서 제가 어, 패들렛이라는 이 담벼락을 이용해서 수행평가를 실시했는데 어떻게 애들이 이 수행평가에 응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 음, 예, 역사 선생님 사랑합니다. 예, 완전 재밌었습니다. 예, 이렇게, 이거 한 이천십사 년도에 애들이 했는 거지 싶은데, 이런 애들만 있으면은 참 학교 다닐만 하죠. 따뜻한 애들이죠. 예, 개혁파 신진사대부, 혁명파 신진사대부에 대해서 애들이, 음, 적었습니다. 또 어떤 애는 내, 내가 조사해서 하면서, 아, 이거는 저자 이름이군요. 아니군요. 학생 이름이군요. 예, 이렇게 지-, 자기 이름도 적었고요. 예, 작성자는 황수민인데 도움은 혜원이가 주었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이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노래. 저는 역사하고 음악 융합 수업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역사를 이제 노래에 대해서 애들이 어떻게 해석을 했는지 적었고요. 이렇게 또 적었고요. 예, 제 미생 하이킥, 제가 미생 되게 좋아했고, 예, 미생 볼 때 요거 했네요. 하이킥, 예, 그 신세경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보고 되게 그 신데렐라의 슬픔을 보는 것 같아서, 인어공주의 슬픔을 보는 것 같아서 되게 그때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실물이 낫다고 하는데 <laughs> 이때만 해도 제 머리카락이 되게 많았네요. 지금 예, 원합니다. 예, 애들이 일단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작성했는 모습도 있고요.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학년 학생이 작성, 제가 수행평가 적당히 해 이렇게 애들이 제 사진 찍고 이렇게 올렸네요. 청산리 대첩의 내용, 사진, 배, 예, 배경, 내용, 그, 내, 어, 과정 내용, 그 다음 역시 음악이 들어갑니다. 제 수행평가에는 이렇게 항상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애들의, 우리들의 생각, 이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거든요. 이, 예, 이거 너무 긴데? 예, 이렇게 기니까 좀 이렇게, 예, 자기네들이, 예, 사진도 이렇게 올렸네요. 자기네들 이렇게 찍었다고 하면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이 수행평가를 이렇게 모둠별로 작성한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제가 지우고요. 예, 요거는 제가 지우고, 이제 요것도 지우고, 제가 이제 우리 학교 이제 지스위스로 어, 로그인한 상태의 담벼락입니다. 패들렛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저는 가장 기본적인 거, 요 벽돌로 한번 뭐 타임라인, 뭐 세계 지도 여러 가지가 틀이 있습니다만 공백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배경이 일단 자동으로 지금 떴는데 뭐 적기가 좀 어렵죠. 너무 산만하죠. 제목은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최근에 저는 요즘 의자왕, 백제 마지막 왕 의자왕에 대해서 좀 수업을 했었거든요. 의자왕의, 의자왕의 행동에 대한 여러분의 여러분의 평가. 그 다음에 설명. 설명은 의자왕은 사비성을 지킨 일만 명을 버리고 웅진으로 피신한 의자왕, 요렇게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배경이 너무 그렇죠? 예, 예쁜 그림이 많죠. 저는 일단 가장 예, 기본적인 거 칠판으로 해보겠습니다. 칠판을 배경으로 하고, 그 다음에 댓글에 이렇게 반드시 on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선생님께서 댓글로 피드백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예, 이렇게 합니다. 여기가 이제 플러스인데 제 얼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아따 이마 넓습니다. 예, 이 플러스 함, 여기 플러스를 누르면은 이렇게 또 생기고요. 그냥 더블 클릭만 해도 이렇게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 학년 육 반에 제가 지금 박지우라고 치고요. 박지우 자기 이름을 적었다 치고요. 의, 어, 의자왕의 사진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비디오 말고, 예, 박지우로 검색하니까, 예, 예, 박지우가 아니고, 어, 예, 예쁜 연예인, 예, 어, 이미지 의자왕, 예, 그러면은 구글에서 뜹니다. 아, 예, 요거 옛날 아주 도망, 예, 군사 일만 명이 죽습니다. 성을 지키다가, 성을 지키다가 죽는데 왕은 도망갔다. 세월호 선장을 보는 것 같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적었다 칩시다. 예, 그러면은 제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댓글 추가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애들에게 이 담벼락을 소개해 줄 것인가? 예, 요거 누르면 됩니다. 요거. 고, 예, 공유도 누를 수 있지만, 예, 공유 눌러도 되고, 요거, 예, 공유 또는 삽입 똑같죠? 먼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 주소를 클립보드, 예, 예, 카피를 했습니다. 요 주소를 유알엘을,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합니다. 예, 비밀로 하십니다. 예, 비밀. 그 다음에 작성, 요것도, 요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읽기 가능하면은 읽기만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can edit 편집까지 가능하다. 이것은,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이, 그러니까 들어오는 모든 별로 이렇게 하는데, 박지우 학생이 적은 것을 그럼 편, 그러니까 손댈 수가 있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작성할 수 있음, 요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둠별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겠죠. 모둠별로만 이, 이 페이지를 소개한다면 일단 저는 작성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닫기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소개하는 방법 한번 어 다시 한번 이렇게 공유 또는 삽입에 구글 클래스룸에서 공유하세요 이렇게 됩니다. 구글 친화적이죠. 예, 지수의 수업 선택 몇 학년 몇 반, 제가 이 학년 육 반 금요일, 그 다음에 과제 만들기 이동하면은 바로 이 학년 육 반에 육 교시가 예, 육 교시가 어, 그 다음에 뭐 옵션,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급하니까 쌤들께서는 글을 적는데 옵션 제한 조건을 뭐 몇 가지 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했다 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이번 주 금요일 날 육 교시니까 기한은 예, 저는 십구 일이니까 이십이 일까지 이틀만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삼, 삼을 좋아하니까 삼십 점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학생이라고 하고요. 과제만 왜 전체 학생으로 두는가 하면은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조퇴하거나 결석한 학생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온라인 수업으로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날이 짝수인데 일단은 홀수도 일단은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주기 위해서 일단 전체 학생으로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육 교시 참 예약이죠. 역사, 아, 예, 예약을 어, 유월 십구일 날 육 교시니까 오후 십삼 시를 일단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러면은 예, 게시물 일정이 예약되었습니다. 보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스트림 놔두고요. 수업 유월 십구일 로딩, 예, 유월 십구일 금요일, 예, 잠시 조금만 더 기다려 보죠. 예, 육 교시 역사, 예, 예, 이렇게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그, 아, 뭐 하나 더 예를 한번 더 들어볼까요? 어, 학생 이름을 적고, 배운 점을 적고, 느낀 점을 적고, 크게 느낀, 배운 거 하나만 적, 예, 배운 점 하나, 그 다음에 작은 질문 하나. 예, 저는 이걸 갖고 배너질이라고 하는데, 배너질하기. 그러니까 수업 끝날 때 이제 애들 보고 이거를 이제 적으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나, 이제 나중에 출, 이렇게 인쇄해도 되거든요. 인쇄도 다 될 수 있고요. 모든 학생들이 수업 끝날 때 이렇게 이제 배너질을 하나씩 적고 하면 이것이 쌓이면은 이것이 바로 포트폴리오가 되고요. 이것이 몇 개 이상 되면은 백 점, 몇 개 이상 되면은 구십 점 이렇게 점수를 줄 수도 있는, 그러니까 수행평가 포트폴리오의 소중한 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패들렛이. 그 다음에 이제 시, 뭐 역사 신, 이렇게 문과 과목 같은 경우에는 역사 신문을 만들 수도 있고요. 어떤 사건에 대한 누군가는 배경, 누군가는 과정, 누군가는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 누군가는 뭐 이렇게 뭐 또 신문 광고, 이렇게 해서 역할 분담을 해서 역할 분담 애들이 이렇게 하고 나서 애들이 뭐, 뭐 A, B역 학생은 뭐 했다, 뭐 C역 학생은 뭐 했다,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적고 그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꾸미면 되겠죠. 이것이 이제 수행평가로도 이제 할 수 있죠. 근데 지금 선생님들 애들이 어떻습니까? 정말 저는 요즘 애들, 우리 학교 애들 너무 말을 안 해서 마스크도 큰 역할을 하지만 고개도 안 끄덕이고 좀 그래서, 그런데 애들은 애들 간의 협력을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방법, 그러니까 일단 글로 쓰는 거는 애들 할 수 있지 않을까? 협력하면서 라는 희망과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게 바로 이 패들렛 페이지입니다. 다시 한번 이 패들렛 페이지는 구글 클래스룸하고 친화적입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구글 클래스룸 이렇게 해도 되고요. 구글 클래스룸에서 공유하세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까 하나 더 이렇게 했죠. 그런데 요거를 제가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거 지우고요. 여기에 어, 아까 번에 유알엘 주소를 여기로 바로, 여기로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도 됩니다. 굳이 여기 추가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약을 걸면은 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바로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번에 이 주소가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길죠? 그래서 깔끔하게 하는 방법, 예, 주소를 줄이는 방법, 예, 지지 점 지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컨트롤 C 복사해가지고, 예, 수정해가지고 요거 지우죠. 이렇게 해가지고 예약을 한번 걸어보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 보죠. 역시 의자왕이 뜹니다. 예, 요거 예, 요렇게 해서 좀 아까 번에 주소는 너무 길어서, 예, 요렇게 해서 패들렛을 이용할 수도 어, 있다라는 거. 저는 일단 요거 할 건 아니니까 저는 삭제 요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글 프리젠테이션으로 어, 애들이 협력해서 무엇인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예, 음, 제가 예전에 사용했던 이천십사 년도에 예, 도미영 학생이 구글 프리젠테이션으로 모든 수행평가를 이제 작성한 결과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제가 일단 요 틀은 요렇게 제가 만들어 줬습니다. 틀은 요렇게 만들고 요 틀도 만들었고요. 요 안에 내용은 이제 학생들이 적었습니다. 요 안에 내용들, 안에 내용들만 그 이제 저는 뭐 이런 이제 뭐 주장 피엠아이 토론이라고 하는데, 예, 먼저 주장과 전략을 일단 한번 애들끼리 한번 적어보라고 합니다. 애들끼리 전, 전쟁해야 되느냐 말아 휴전해야 되느냐 뭐 이런. 그래서 일단 해보고 나서 예상되는 장점, 예상되는 단점, 플러스 마이너스 각각 적어봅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애들끼리 분석을 해서 최종 정책 피엠아이, interesting, 그러니까 관, 관, 최종 관심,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책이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최종 그 정책을 적고 어, 이유를 적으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월배중 학생 여러분, 항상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예, 이선미 선생님 목소리 굿입니다.
두 팔 간격 거리를 유지합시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손 씻기와 손 소독을 자주 합시다. 아프면 담임 선생님께 꼭 알립시다. 거리는 멀어도 마음은 가깝게. 여러분, 사랑해요.
아, 예, 목소리 언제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제가 한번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 학년 육 반으로 어, 가기 전에 어, 제가 제 드라이브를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G Suite 드라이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드라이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폴더에 이제 프레젠테이션 과제, 내 드라이브에 프레젠테이션 과제, 제가 이 학년 이 반에서 육 반까지 들어가거든요. 이 학년 이 반은 만들었다 치고요. 이 학년 육 반으로 한, 한번, 그러니까 삼, 사, 오 반까지 만들었다 치고요. 이 학년 육 반에서 새로 만들기, 예, 로딩, 예, 예. 새로 만들기로 해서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들어가면은, 네. 예, 로딩 지금 틀이, 예, 어, 틀, 따뜻한 색, 예, 친절하고도 따뜻한 색, 예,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추가하려면, 한, 예, 한국전쟁 휴전 회담 전략 이 학년 육 반이죠. 이 학년 육 반 오 모둠이라고 칩시다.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제목을 제가 적었는데 여기 제목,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요 틀 요대로 이제 뭐 이렇게 하면 만들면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예전에 만들었던 걸로, 예, 예전에 만들었던 걸로 복사해가지고, 예, 컨트롤 브이, 예. 지금 근데 이제 여기에 이렇게 하니까 그림은 복사까지가 안 되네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저, 이제 이렇게 지우고, 예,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해야 되죠? 예, 복사해서 V, 원본 스타일 유지, 예, 예, 요렇게 이제 함, 요렇게 이제 하면은 애들이 모둠별로 어, 이 틀에 동시에 접근하면은 같이 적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를 그러면 애들끼리 토론은 그럼 언제 하느냐? 토론하는 방법은 정말 쉬운데 그 좀 이따 하고요. 일단 요거를 그 공유를 이제 해야 되겠죠. 역시 공유를 하는 방법. 예. 먼저 예, 이렇게 해서 모, 예, 요, 이렇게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에게 공개하고요. 그 다음에 뷰어 하면 볼 수만 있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편집까지 가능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링크 복사. 인간적으로 이거 주소 또 너무 길죠? 완, 일단 완료 누르고요. 그러면은 어, 예, 지지 점 지지, 예, 해가지고 주소를 복사했으니까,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주소가 요렇게 뜹니다. 이렇게 복사하면은 제가 일단 이 학년 육 반 해보죠. 뭐 이 학년 육 반 제가 과제 육 교시 역사 아까 번에 오모둠이라 그랬죠. 오모둠 학생은 예, 아래 주소에서 과제를 작성하세요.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그러면은 사모둠 학생은 어, 예. 물론 이제 이렇게 만들면 이거는 이제 하나 더 만들면 되겠죠. 어디에서 드라, 어, 이 학년 육 반 드라이브에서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동 저장되니까. 음, 예. 일단 이렇게 해서 예약을 했다 치죠. 유월 십구일 예약을 했다 치죠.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다음 꺼보겠습니다. 자동 저장되니까요. 구글 드라이브. 예. 그러면은 이 학년 육 반 어, 아, 육 교시 역사. 아, 제가 주제를 안 했군요. 자, 이렇게 일단 클릭하면은, 예, 예, 애들은 이렇게, 예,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오모둠이 네 명이라면은 네 명이 동시에, 예, 접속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발생하는 문제점이 큽니다. 집에 아까 전에 패들렛은, 패들렛도 좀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이거를 작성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애들끼리 이제 토의를 해야 되는데 웹캠이 집에 피씨에 돼 있으면은 애들끼리 어, 여기 구글 행아웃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이 학년 육 반 전체 방인데 모둠별로 방을 만들면 되거든요. 모둠별로 방을 만드는 방법은 어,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끼리 구글 행아웃 밑에서 이렇게 이제 만나, 이게 지금 왜 카메라가 안 켜지는가 하면 제가 반디캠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 충돌이 돼 가지고 지금 카메라를 사용할 수 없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애들끼리 그룹에서 이제 만날 수, 이거는 지금 이 학년 육 반 전체 방인데 이 학년 육 반에서 모둠별로 방을 만, 다섯 개의 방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웹캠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없는 학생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좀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것은 좀 시간을 두고 우리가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음, 이렇게 해서 애들은 이제 작성하고 이거는 자동 저장이 됩니다. 애들이 이렇게 저, 저장했다 치고요. 그러면은 제 이제 이 학년 육 반의 오 모둠에 이제 저장했는 것이 이제 제 드라이브 안에 예, 이렇게 금방 작성했는 내용들이 입력이 이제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평가 기준에 따라서, 예, 평가 기준에 따라서 이제 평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죄송합니다. 선생님들 지금 역사 과목 기준으로 이제 했는데 패들렛은 모든 과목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무엇인가를 이제 좀 스토리 있게 체계적으로 뭔가를 작성해서 협력해서 뭔가를 발표할 때 이것도 괜찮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패들렛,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어, 이렇게 구글 어, 클래스룸과 어떻게 연동을 해서 어, 작성, 어, 애들에게 협력학습 과제를 작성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유튜브로 선생님들께 안내를 하게 되는데 혹시 잘 안 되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는 언제나 아, 따뜻하게, 예, 친절하게, 아, 마음 먹었는데 참 잘 안 되네요. 정말 정말 따뜻하고 친절하게, 기본적으로 우리는 애들한테도 친절한데 선생님들끼리는 더 친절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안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어려운 시기, 음, 어렵죠. 어, 어려운 시기입니다. 특히 담임선생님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어, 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가 서로에게 에, 따뜻한 어, 배경이 되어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월배중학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